환자가 아니거나 보건용 마스크가 필요 없으면 빨아서 쓰는 게 좋겠다. 함께 저도 같이 바느질하면서 <laughs> 코로나를 함께 극복하고 오늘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주제 마스크 만들기 보시면 여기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핀으로 하나 꽂아 있어요. 그리고 반대 방향도 한 번 접고 또 접어서 바느질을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양쪽에. 그리고 여기다가 고무줄을 껴서 이 구멍으로 끼시면 돼요.
비 오는 날만 싫어요.
자기
세상에 바늘을
아니 이거.
얼마나 안 들어갔어요.
네, 이 마스크요. 내가 만들었어요. 이 바늘로요. 예뻐요?
네. 네, 너무 예뻐요. 코로나 물러가라. 네, 물러나라. 화이팅!
화이팅!